새로 이범호 타격 코치가 부임을 하셨는데 조언이나 해주신 얘기, 요청사항 이런 것도 있는지 궁금한데요.
충분히 잘 칠 수 있다고 늘 말씀해 주시고 너는 더 잘 칠 수 있다. 항상 이범호 코치님께서는, 저는 사실 한 번도 지금까지 프로 생활을 하면서 3할이라는 타율을 꿈꿔본 적도 없거든요. 근데 이범호 코치님께서 항상 충분히 3할을 칠 수 있다. 3할, 3할, 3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냥 멘탈적인 부분을 많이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.
멘탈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나요?
네.
멘탈은?
그냥 하루에 한 개씩만 친다 생각하자.
또 지난 5월 11일을 돌아보면 3이닝 동안 오랜만에 2루를 봤었어요. 거의 유격수만 봐왔었는데 2루수에 대한 어색함 이런 건 없으셨는지?
전 이루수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.
유격수보다 더?
네.
왜요?
항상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이 바운드 계산도 못 하겠고 너무 어려워요. 그래가지고 네, 그래서 코치님한테 코치님 제발 저 2루 좀 보내지 말아주세요.
이 시야가 달라진 것만으로도.
<laughs> 차라리 3루를 보내달라고. 저 2루는 너무 어려워요.
이렇게 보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보는 게
네, 진짜 너무 어려워요. 판단을 못 하겠어요.
그러시군요. 예전에는 2루 많이 보내진 않으셨어요? 예전에 본 적은 없어요?
저 고등학교 때 봤었는데 그때도 전 너무 어색했었어요.
<laughs> 그러셨구나.
2년 동안 하면서도.
그럼 계속 유격수를 하셔야겠네요.
유격수 못하면 저는 은퇴해야 되지 않나요? <laughs> 그 수비 하나로 먹고 사는데.
아유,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계속 하셔야죠. 양현종 선수가 또 올 시즌 다시 돌아왔는데, 양현종 선수가 워낙 좋은 선배고 또 팬 서비스도 좋고 이런 선수인데 양현종이라는 선수를 보면서 느낀 점도 많을 것 같아요. 어떠세요?
현종이 형 보면 항상 너무 모범적이어가지고 그게 좀 부담스러워요.
너무 모범적이어서 너무 완벽해서. <laughs>
근데 좀 너무 그러다 보니까 좀 다가가긴 하는데.
그쵸?
네. 근데 너무 모범적이에요.
약간 멋있긴 한데 나는 저렇게 될 수 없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인가요?
네, 그렇게 되고 싶진 않아요. <laughs> 너무, 네, 저는 좀 자유분방한 스타일이고 현종이 형은 약간, 이걸 표현할 방법이 뭐가 있어?
<laughs> 저렇게 살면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
꼰대?
어? 응.
꼰대는 좀 너무 나쁜 말인가요?
FM?
아, F, 그렇죠. 그거 잘라주세요, 다시.
FM인 것 같다. <laughs>
현종이 형은 너무 FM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너무 자유분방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다른 길을 가야 되지 않을까. 저는 틀에 박힌 걸 싫어해가지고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.
신인 김도영 선수가 지난 3연전에서 홈런도 또 2개를 치고 이제 적응을 좀 해가는 모습인데요. 아무래도 같은 포지션에 있는 선배다 보니까 좀 김도영 선수를 볼 때는 후배를 보는 마음이 진짜 들 것 같은데 어떤가요? 김도영 선수 보면.
어떻게 보면 되게 부럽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안쓰러운 마음이 있기도 해요. 도영이 같은 경우에는.
관심을 그렇게 받는 게.
네, 아직 좀 그런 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 나이고 잘할 때는 뭐 이렇게 계속 그렇게 뜨거운 관심을 받는 게 더 신이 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지만 안 될 때는 또 아니잖아요. 좀 더 꼬꾸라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서 좀 안쓰럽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대견하기도 하고 또 제 신인 때 생각해보면 또 부럽고 그런 것 같아요.
그리고 유격수 출신 중에 감독을 맡은 선배들도 많습니다. 혹시 본인도 나중에 지도자로서의 꿈도 가지고 있는지.
저는 지도자보다 전 단장 하고 싶어요.
단장을 하고 싶다.
저는 감독보단 단장을 하고 싶어요.
왜요, 왜요?
제 로망이에요. 뭔가 현장에 있으면은 또 똑같은 삶이잖아요. 선수 때랑. 그래서 뭔가 저쪽에 가가지고 막 해보고 싶어요.
다른 삶을 살아보고 싶다.
네.
완전 현장 말고. 단장도 멋지죠.
진짜 잘할 수 있어요, 저.
<laughs> 나중에 박찬호 선수가 단장으로서 활약하는 모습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. 본인을 응원하고 있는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하면서 인터뷰 마칠게요.
항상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올해는 좀 더 높은 순위에서 좀 더 오래 야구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끝까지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